아, 아깝다. 시야가 사라졌어. 와! 숨 안 쉬고 딜했다. 찾았다. 아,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번 판 멤버가 좀 말이 안 되거든요, 그냥. 정글킹 vs 바이퍼 쇼메이커. 바이퍼의 트위치라 이거 좀 쉽지가 않은데. 멤버가 좀 많이 빡세긴 하네요. 하지만 우리 정글킹 그리고 케인. 아, 케인은 좀 아닌가? 어쨌든 <laughs> 그냥 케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전 케넨이네요. 감전 케넨. 그리고 케넨 상대로는 약간 좀 기발이 좀 더 좋더라고요. 정복자를 터트릴 시간이 없어서 그런가. 기발이 좀 더 괜찮더라, 확실히. 일단은 근데 케넨 뼈방패 들고 와가지고 뼈방패 먼저 빼놓고. 어후야, 감전. 이번에 라인 받고 싶긴 한데 다 맞고 나서 WW. 이번에 뼈방패 빼놔가지고 아마 다음번에 킬각 빠진 척 하다가 잡았죠. 빠진 척 하다가 2단 점프 킬각. 이건 챌린저도 당할 수밖에 없어. 이번 판은 약간 좀 선 정수 약탈자로 가겠습니다. 아, 근데 케넨이 무슨 철거를 들고 오냐, 렝가 상대로. 넌 안되겠다 진짜 친구야. 너무 기분이 나빠요. 아니, 렝가 상대로 이 케넨이 어떻게 철거를 들고 오는 케넨 나 살면서 처음 봐. 기분이 뭔가 묘하게 나쁘네. 오케이. 말이 안 되거든 그냥. 이게 말이 돼? 아랫 무빙 한번 쳐주자. 아, 실수했다. 강화 2를 썼어야 되는데 강화 Q가 나갔네. 이번에 케넨궁도 빠져가지고 한번 잘해봅시다.
오우, 위험했다. 이거 드시라고 할게요. 캐니언 형한텐 다 줘야지. 제가 정글 중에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캐니언하고 타잔 형이거든요. 이 두 형님이 진짜 잘해. 야무져. 캐니언 형하고도 친추하고 싶은데 타잔 형하고는 친추했거든요. 이번 판 캐리하고 부형의 친추를 얻을 수 있을 것인지. 아, 아깝다. 시야가 사라졌어. 와! <laughs> 방금 숨 안 쉬고 딜했다. 아, 나 방금 케넨만 있는 줄 알았는데 비에고가 은신해 있었어. 야, 비에고랑 알이 안 보여서 알이 좀. <laughs> 와, 저 광란 너무 좋은데? 레나타 궁 뭐야? 아이고, 케넨 텔 탔나 보네. 이쪽 정글까지 한번 털어볼게요. 도망쳐! <laughs> 드락 정수 완성. 이제 다 원콤 낼 것 같은데? 비에고도 포함해가지고 아마 다 원콤 낼만 하죠? 이번 판? 이번에 4stack 장전해놓고 미드로 한번 가보자. 여기로 한 명 오지 않을까? 한 명 잡아주고. 와, 큰일났다 근데. 비상. 오히려 좋을지도? 한 명 자르고 시작했는데. 나이스 부활! 너무 좋아 그냥. 캐넨템 하나 정도 더 나오면 좀 와, QQQ 콤보. 잡아주고. 와, 이거거든. 이게 드락사르지. 햇발은 되나? 될 것 같기도 하고. 애매하네요. 캐넨 있어가지고 좀 부담스럽긴 하다. 와, 다행이다. W 잘 써가지고 잘 버텼죠? 살짝 아랫무빙 치면서 붙어줄게요. 오, 잘 먹었다. 내가 좀 멀어가지고 그래도 잘 도착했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밀만한가? 슈평. 와, 맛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아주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조금 거리가 있긴 한데 잡아주고. 슬로우만 넣고 빠질게요. 아, 잡히긴 했다. 그래도 이 정도면은 잘했다.
처치했습니다.
트위치 혼자 있는 거 한번 잘라볼게요. 렝가 궁으로 시야 체크해가지고 바로 잡아주고. 트위치 잘라놔가지고 본대는 이기겠죠? 원딜 잘랐으니까. 하고 본대로도 합류. 미드 가면 게임 끝날 것 같은데. 끝났다. GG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다행이다. GG. 딜량은 아쉽게 2등? 2등도 잘했다. 오케이, GG. 그래도 재밌겠네요. 다행이다.